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코로나 얘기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고국에서 들려오는 안타까운 뉴스를 접했습니다마는 이젠 우리가 살고 있는 미국에서도 코로나 바이러스 뉴스를 계속 접해야 하는 상황이 됐습니다. 현실적으로 우리에게 닥쳐온 중요한 사태의 예고입니다. 어쩌면 예상이 현실이 됐습니다. 그렇잖아도 코로나 때문에 전 세계 증시들이 오르내리는 불안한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코로나 사태가 경제에 많은 영향을 가져오기 때문에 증시가 민감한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유가까지 폭락하면서 유가 전쟁에도 돌입을 하는 태세입니다. 경제가 안정세로 갈 것이냐, 불안한 경제가 다가올 것이냐는 여러 가지 요인이 있겠습니다만은 증시라든가 유가의 흐름에 따라서 나타나는데 지금으로 봐서는 코로나 사태가 많은 불안감을 던져주고 있습니다. 일찍이 미국에도 코로나로 인한 사태가 다가올 것이라는 예측이 있었습니다. 이에 대한 늦장 대비를 하고 있다가 코로나 확산이 전국에서 나타나면서 바짝 긴장을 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검증 비용조차 무료인지 유료인지조차 정부의 미온적인 정책이 계속되고 있으면서 국민들이 불안감을 갖고 있습니다. 한인들이 많이 거주하는 동부 지역, 뉴욕 뉴저지에는 비상사태까지 선포를 하고 뉴로셀 지역에는 주 방위군까지 투입되는 긴장감이 감돌고 있습니다. 전국적으로는 많은 학교들이 휴교령이 내려지고 있기도 합니다. 자칫 정부에서 코로나를 제대로 잡지 못하게 된다면 사람들은 잘 되면 내 탓이고 못 되면 내 탓으로 돌리는 습성을 가지고 있는 터라 중국에서 시작된 바이러스로 알려졌기에 아시안들에게 불꽃이 튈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렇잖아도 코로나가 심상치 않게 나타나기 시작을 하면서 인종차별이며 혐오 범죄들이 간헐적으로 일어난 걸 보면은 한인들을 비롯한 아시안 커뮤니티는 이런 대책도 준비를 해야 할 것입니다. 한인 정치인들이 탄생할 때마다 정치력이 든든해진다느니 아시안들의 인권이 보호받게 된다는 말들을 하지만은 정작 필요할 때 한인 정치인들 뒷짐만 지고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한인 정치인들 정신 차리시고 아시안 보호를 위한 정부 정책이 시행이 되도록 움직임을 보여야 할 것입니다. 어려운 경제 상황에 코로나 사태마저 닥쳐오면서 한인 업소들 벌써 영향을 받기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인 단체들이며 교계들이 코로나 예방과 대책을 위한 준비에 분주히 움직이고 있어서 역시 어려울 때마다 빛나는 한인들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이지만은 어려움을 이겨나가기 위해서는 이럴 때 식사를 하시더라도 한인 상권에서 하시고 쇼핑을 하시더라도 한인 상권에서 하시는 게 어떨까 생각합니다.